자, 눈앞에 결승전이 있는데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는 한상봉 선수입니다. 지금 한상봉 선수의 가장 필요한 것은 일단 무조건 일 승. 일 승만 하면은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을 텐데요. 자, 변형태 선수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경기석에 앉아있을지. 이 전장은 아웃사이더이고요. 그리고 변형태 선수가 제거하기를 원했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 내줬다고 하더라도 바로 따라잡게 되면 오히려 따라잡은 쪽이 있죠.
자를요.
예.
자, 살펴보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팩토리 구석에 올라간 상태에 애드온 달고 그 밑에 starport.
네. 조금 더 이제 어, 메카닉에 치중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네요. 아까 첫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메카닉으로 출발하는 것처럼 보여주다가 bionic 병력으로 아, 전환을 했고, 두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bionic 병력이 완전히 끝나버린 이런 상황인데, 세 번째는 그냥 메카닉으로 갑니다.
이 변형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웃사이더를 왜 이제 제거했냐고 물어봤더니 그냥 싫대요.
예.
완전히 싫대요. 저거 뭐 아웃사이더에서 저그전 하는 게 너무나 싫다고 합니다.
예, 육로로 달려 들어가서 공격할 수 없는 공간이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미네랄로 막혀져 있고 이렇기 때문에 좀 여, 여기저기 이제 앞마당 쪽에 에스씨브이가 서 있는 모습을 보면은 아, one vulture 뜨면서 그냥 앞마당에 command center만 짓겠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장치 하나가 더 있습니다.
레이스를
그렇죠. 게다가 지금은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vulture 뽑고 레이스가 아니라 어, 똑같은 vulture wraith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잖아요. 더 강력하게 다가올 수가 있어요.
네.
마인까지 매설하고 있는 vulture입니다.
예, 마인 매설해서 지상군 절대 못 뛰쳐나오게 만들고, 그 다음에 레이스를 활용을 해서 overlord로, 아, 상대 overlord 잡아서 인구수 줄여버리게 되면은 앞마당 확장기지 완성되면서, 아, 자신이 다른 그 유닛으로 체제를 바꿀, 아, 시간도 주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spire 체제라면 armory 지어가지고, 예, 골리앗 뽑아가면서 발키리로 대응을 해도 되는 체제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등장 레이스, 레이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예, 우선은 저 레이스는 overlord를 잡아줘야 되는데 요즘에는 또 뭐 발키리도 굉장히 좋지만 이 vessel을 굉장히 빨리 확보해주는
Overlord, 예.
음, 네.
그런 빌드도 있기 때문에 방어를 해주면서 vessel까지만 그냥 빨리 뛰쳐나오게 되면 그 mutalisk는 아무것도 아니죠.
어, 예.
그렇죠.
vessel하고 그럼 뭐 조금씩 시간을 벌면은 조금만 시간을 벌면은 vessel이 나오는 상황인데 어, 우선 한상봉 선수가 어차피 mutalisk로 아예 경기를 끝내지 않을 생각이라고 한다면 멀티를 그냥 쭉쭉 늘려가야 됩니다.
네.
네, 터렛 공사하면서 배틀 준비하고 있는 변형태.
들어가 봐서 상대방이 mutalisk에 완벽하게 대응하는 체제이다라고 아, 생각이 되면은 어, mutalisk에 집중하는 이런 플레이보다 mutalisk로 상대방이 방어타워에 돈을 쓰게끔 만들어주고, 지금 미네랄 확장기지 저 두시 쪽에 먹지 않습니까? 미네랄 확장기지 먹고 그 hatchery 펴주면은 드론 밀어서 그 아래쪽에 있는 가스 두 동까지 완전하게 먹어가는 이런 경기 운영을 한상봉 선수가 할 필요가 있대.
어, 한상봉 선수가.
아니, 기적적으로 저 mutalisk scourge가 저 starport가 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이 vessel이 딱 나올 때 그때 딱 vessel을 잡아주게 되면 어, 시간을 엄청나게 벌 수가 있기는 있는데 그건 지켜봐야지 알겠고요.
네.
시선이 이쪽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안쪽이 아니라.
아, 앞마당 쪽에도 터렛 사이사이에 에스씨브이가 배치될 수 있도록 건설을 해, 잘 해놔서, 아, 빈틈은 많이 없어 보이지만, 이 아래쪽으로, 이게 starport 쪽으로 파고들 수 있어야 되는데, 예, vessel이
아, 나왔어요.
됐어, 나와버렸어요.
나왔어요.
예.
나와버렸어요. 예.
딱 나왔을 때 mutalisk로 맷집 역할을 해줘 scourge로 딱 잡아줬으면 어, 딱 괜찮았을 법 했는데 vessel 나오기 시작하면 irradiate mana 금방 차요. 업그레이드 금방 됩니다.
네.
그래서 탱크도 팩토리 하나에서 꾸준하게 생산해주면서 상대방이 무슨 테크를 지금 올려, 아,
네. 아,
아, irradi!
네, 어, 빨리 빨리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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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예.
아, 예, 아.
빼는데 시간 많이 걸렸고, irradi 한 방 맞게 되면은 체력이 골고루 빠지기 때문에 한 번 지켜보고, 이제는 예, mutalisk가 가더라도 진짜 최대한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쳐놨는데, 일단은 저 확장기지를 돌려가면서 변형태 선수의 병력 조합을 깨야 돼요, 지금은. 갉아먹으면서 병력 조합을 깨야지, 이거 irradi 한 방 더 맞고, 아,
또 맞았어요. 빼야죠, 빼야죠.
어허!
어.
아, 이거 빼기는 뺐어도 에, 어, mutalisk가 이제는 더 이상 힘을 못 쓰는 단계입니다.
아, 저 mutalisk는 이제 돌아와서 뭐 두 시라든지 아니면 세 시 라인을 지키는 형식으로 그림을 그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에너지도 많이 빠져.
네. 변형태는 지금 그 변형태의 경기 운영은 딱 그렇습니다. 전혀 지금은 위협감도 없고요.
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원을 모두 다 이렇게 지금은 한 방에 그대로 썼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방해도 안 받고 칠 킬 기록되는 vessel들이 있고.
예, 이 병력을 잡아내기 위해서 저그가 하이브를 가는 거고, 그 다음에 defiler를 띄우는 건데, 그 순서가 아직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한상봉은 defiler가 뜰 때까지 계속 위기예요.
그렇죠. 우선 변형태 선수는 이제 공장 건물도 다 갖춰졌기 때문에 지금 나가면서 싸우면서 병력 뽑은 elephant 계속 그냥 앞마당 쪽으로 찍히는 거고요. 지금부터 이제 주도권 자체는 변형태 선수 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상봉 선수가 어떻게 지금 예, 막아느냐. 저거는 뭐 빈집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충원 병력을 끌어주고 앞 뒤쪽에서 그냥 샌드위치로 먹어버리는 형태가 더 나아요.
자, 앞 뒤쪽인데 맞닥뜨릴 것 같습니다.
예. 예. 맞딱 들었을 때 이 mutalisk와 lurker가 계속 뒤에서 이제 치고 빠져야죠.
맞닥뜨렸어요.
치고. 어차피 시간 끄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한상봉은 치고 빠져야 됩니다. 여기서 irradi 묻을 필요가 없어요. 빨리 빠져서 뒤쪽으로 빠, 빠져서 시간을 끌고 정면에 있는 공격, 아, 병, 공격 병력들이 보다 더 넓은 범위로 확보를 해야 됩니다.
어, 예.
좁은 구역에 있으면 큰일 나요.
네, 포격이 시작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찌됐든 지금 lurker 두 마리 잡히긴 했는데 세 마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충원 병력 끊어주고 zergling lurker 조금만 추가가 되면은 뭐 진출해 있던 변형태 선수 병력을 다 잡아먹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 병력만 한번 잡아먹게 되면은 포켓 체제가 유지가 되는 가운데 defiler가 아, 센터 넓은 지역으로 활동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네.
아, 근데 예, 변형태 선수가 지금 굉장히 영리합니다.
샌드위치!
어차피 나갔던 병력은 vessel이 두 마리이긴 하나 병력 숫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아, 역으로 한상봉이 당하네요.
아, 토끼머리, 토끼머리 나서고 있습니다.
네.
아, 변형태 선수가 한상봉 선수 잡아먹네요.
예, 그리고 나서 위에 올라가서 sunken 어, colony 아, 파괴해가면서 상대방이 defiler의 dark swarm을 바로 여기서부터 쓰게끔 만들기 위한, 그리고 지금은 irradi가 정말 중요하죠. defiler, 예.
Dark Swarm.
완급 조절을 할 줄 아는, 오.
어우!
오.
어, 이거 거, 이번 거 좋았어요.
네.
어, 이제 곧 있으면 defiler의 Dark Swarm이 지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예.
근데 그 전에 러커가 죽어도 안 되고 defiler가 죽어도 안 됩니다.
그렇죠. 포격이 시작됐어요.
예, defiler만 있으면 아무 소용 없거든요. 러커가 받쳐줘야 상대방의 병력을 한꺼번에 긁어가면서 최대한 아, 다수의 병력을 죽일 수 있는 건데 병력 조합이 지금 한상봉 선수가 강한 게 아니에요.
아. 어차피 쓰게 만들었습니다, 다크섬을.
네. 이 변형태 선수 dropship을, 예, 멀티 쪽으로 날아가는 것보다 열두 시 라인 거쳐가지고 본진으로 날아가는 것이 더 좋았죠.
와, dropship! 예.
열두 시에 그냥 내리고 달려도 돼요.
네.
내리고 달리면서 dropship 돌아오면서 센터를 다시 잡아도 되고요.
아, 지상병력으로 호위해가면서 그냥 어, 투가스 지역을 습격할 것 같네요.
예.
예, 저 세 시 라인은 mutalisk가, 아, mutalisk 다 또, 아, 한 마리밖에 없고요.
아, 아까, 예, 거의 다 떨어졌죠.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다 이거 scourge로, scourge 봤어요, 봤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보긴
한, 아,
하나 더, 하나 더.
봤는데, 보긴 봤는데, 보긴 봤는데, 아, 예.
네.
아, 이거 못 봤습니다. 한상봉 선수가 또.
예. 그리고 지금 이렇게 defiler가 센터 쪽에 나와 있는데 그냥 defiler만 나오는 게 아니라 러커까지 한꺼번에 데리고 나와야 지금 이득을 보는 거지, firebat이 섞여 있는 병력이라서 zergling defiler dark swarm은 금방 제압되거든요.
예, 이 러커가 없다면 plague까지 계속 사용을 해줘야 돼. plague 없으면 단순히 그냥 버티는 작업밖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버,
아, 예.
야, 러커가 없어요.
예, 버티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예.
자, 숨가쁘게 몰아붙이고 있는 변형태입니다.
그렇죠.
자원을 효율적으로 지금 쓰지도 못한 데다가 러커가 계속 죽어갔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되면은 테란은 지금 멀티할 수 있을 정도로 자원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죠. 게다가 예,
아까 말씀하신 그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걸어와서 만약에 defiler만 오더라도 깨져버리게 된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저글링.
해서까지.
저글링 와야 돼요.
예.
아, 지금 저, 이, 예.
지금 lurker로, 예, 방어하다가는 컨트롤 위해서 또 스캔 뿌려가면서 변형태 선수 오늘 상당히 컨디션 좋거든요.
예.
한상봉 선수가 표정이 지금 편안해졌어요, 오히려.
예, 조금 더 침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은 아, 어쨌든 지금 공격을 할 수 있기는 한데 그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러커와 defiler가 필요한 그런 시점이거든요. 근데 아, 변형태 선수의 컨디션이 진짜 너무 좋네요.
네.
예.
아, 이거 너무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예. 본진 안쪽에서도 드론까지 다 내줬는데 bionic 병력을 빨리 정리를 못했습니다.
네.
이 동안에 이제 테란 병력은 그만큼 더 쌓이게 되는 거고요.
공이 방위로
네.
그렇습니다.
돼버렸습니다.
여기 멀티도 지금 원활하게 돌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센터를 좀 장악을 해줄 필요성이 있어요.
그렇죠. lurker 숫자도 아까보다 lurker 숫자도 확실히 더 많이 늘었죠.
마인 조심해야 됩니다, 마인. 마인 조심해야
아, 마이, 마이, 마이.
여기서 아, 네.
아, scourge, scourge로 vessel 잡아줘야 돼요.
아, lurker를 또 한순간에 뽑느라고 scourge 비율이 낮아져서 아, 이렇게 되면 손발이 또 안 맞게 되는 겁니다.
방, 박자가 안 맞아요, 지금.
예, zergling lurker, 그 다음에 이제 defiler scourge까지 이렇게 이제 유닛을 이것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조합은 갖춰줘야 되거든요, 저그가.
들어가게 two dropship 쓰는데.
야, 한상봉 선수가 정말 많이 휘둘리고 있습니다.
예, 어려운 상황인 건 확실히 맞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전투할 때마다 이득을 봐야 되는 전투를 해야 돼요.
아.
네, 한상봉 선수가 센터를 자신이 잡을 수 없다면 drop이라도 좀 활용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어차피 이거는 센터를 당하고 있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버티고 있으면 vessel을 계속 늘어나고 많아는 저그는 막으러 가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자, 내려서 뛰어오겠죠?
네.
Plague. Plague를 뿌리긴 뿌립니다만 올 때마다 이래들 맞아 자기도 죽어요.
네.
이게 지금 센터 쪽에서 대규모 교전을 하고 난 이후에 two dropship이 열두 시 쪽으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 막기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공이. 공이 많은 병력이
아,
예.
스페셜 일대 달려가면서 defiler가 다개!
이러고 나, 이러고 나서 또 dropship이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태워가지고 세 시 라인 벽 타고 들어갈 수도 있고요.
예.
아, 이거 진짜, 진짜 한상봉은 한숨 푹 쉴 수밖에 없겠네요.
네.
지금 패닉 상태입니다.
한상봉 선수는 이거 깔, 어, 좋아요.
야, plague는 진짜 제대로 뿌렸네요.
예, 이거 깔끔하게 맞고 센터 나가면서 다섯 시를 들어가야 돼.
예.
다섯 시 먹지 못하면 질질 끌려다니다가 결국 경기를 지게 됩니다.
네.
가만히 있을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어, vessel이, 구름 vessel이 지금 너무 많이 떠있기 때문에
아, 진짜.
예.
이거 말고 irradiate 한 방씩만 쏘게 되더라도 고급 유닛 일곱 마리 이상은 그냥 잡히는 거예요.
공이 방역 달성하고 있는 변형태.
네. 공이 방위업에다가 이거 뭐 아,
Plague!
Dark Swarm Plague.
네, Dark Swarm Plague로 버텨가면서 가스 세이브해서 울트라를 띄워서 아, 상황 반전을 노리고 있는 어, 그 한상봉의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그냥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아, 이게, 예.
자, 한상봉 지금 타이밍 중에 자, 아, Dark Swarm 좋아요.
Dark Swarm! Dark Swarm 한 방 더!
네, 요거만 밀어내고 그 다음에 아, vessel만 조금 더 떨어지게 된다면 Dark Swarm 이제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Vessel!
그렇습니다.
자, vessel, 예, repair된 vessel이 한 세 개 정도 지금 됩니다.
Vessel 향해서 멀리 있어요, 멀리.
네. 아, 지금 울트라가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딱 다섯 시 버티만, 예.
예, 그, 예.
딱 돌리면서 가스만 이제, 어, 이거, 이거,
어우, 이거 대규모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가,
와, 그냥 지우개로, 예.
irradiate 그냥,
지우개가.
그냥 지우개로 vessel 희생시켜가면서 이쪽 가스 못 먹게 만들겠다라는 얘기인가요?
예. 단순히 vessel만 날라왔어요. 이때 scourge가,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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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규모 scourge가 좀 날아오게 되면,
네.
예, 예.
없나요, scourge가?
예.
아, 이거, 눈앞에 뻔히 있는데.
네. 어, Plague.
아, 어, Plague 좋아요. Plague 좋아요.
자, 우리도 one shot one kill!
자, Plague.
One shot one kill!
자, 울트라 지금 잡아내려고, 울트라에 의해서 걸려고 한꺼번에 왔다가, 지금, 자, 이거는,
Irradiate, irradiate 다 걸어야 돼, 다 걸어야 돼요.
Irradiate, Irradiate! 어, 태워버렸습니다.
어, vessel 완, 다 녹겠는데요, vessel은?
예.
어, 막 비벼요.
어, 아, 아프죠, 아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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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파요, 아파요. Overlord도 아파요.
예, 결국 이러면서, 그러니까 병력이 한상봉 선수가 별로 없다면, 변형태 선수가 여지껏 모아놨던 병력 치고 나오면은, 막을 게 없다는 뜻이거든요? Defiler가 있어야 돼요.
네.
자, mine 밭입니다. Mine 밭. Mine 제거 받지, 진짜, 진짜.
그리고, 예, mine 제거해가면서 상대방 병력 못 나오게끔 만들고, 무엇보다도, 자, 마인 어, 예.
아, 예, 예, 예.
Vessel, vessel, vessel.
야, vessel 잡아주는 거, 지금 vessel 잡아주는 거 굉장히 좋은 게, 지금 vessel을 잡아주게 되면은 테란이 다시 vessel을 어느 정도 확보될 때까지 시간이 걸린단 말이죠.
네.
그동안에 다섯 시에서 가스 채취 해가면서 드론 좀 붙이고, 저글링 울트라, 그 다음에 defiler로 상대방의 병력을 좀 갉아먹어주는 플레이, 그리고 멀, 그 아래쪽에 있는 미네랄 확장기지 하나 들게끔 만들어줬고, 지금은 plague dark swarm 아, 펼쳐가면서 소수 병력으로, 소수 병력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갉아줄 만한 이런 난전의 시간인데, 어, 구석에 몰리면 곤란해요.
아, 이거 defiler.
구석에 몰리고 따로 죽으면 곤란합니다.
예.
자, 작게파!
게다가 이거 defiler가 없으면 못 막습니다.
네.
Defiler 없으면 양에서 밀려.
없습니다!
그렇죠.
없어요, 그런데!
Defiler가 없어요.
울트라가!
Defiler, defiler, defiler가 있어야 돼요.
자, defiler, 그리고 defiler dark swarm plague 이런 것들이 다 죽지 않으면은 난전도 안 돼요.
삼이요. 삼이요.
자, dark swarm 뿌려졌죠?
자, 뒤쪽에 울트라가 울트라, 뮤탈리스크!
한 방만 더 plague라든지 아니면 Dark Swarm 딱 한 방만 더 떨어지면 한 방, 한 방.
한 방인데 그 한 방이
Defiler
예.
아쉽습니다!
있거든요.
자, defiler,
드론
Defiler!
defiler.
Overlord라든지 드론이라도 먹어가면서
네, 드론, 드론 줘야죠. 드론. Overlord랑 드론.
여기서 깔끔하게 먹고 울트라 많이 병력이 살아, 많이 살아남아있으면 센터로 치고 나오면서 다섯 개 활성화시키면 돼요.
예! 여기를 다 잡아먹었어요!
그렇죠. 다섯 시 확장 기지에 드론 붙여가면서 울트라가 이 정도고, 그 다음에 defiler가 있지 않습니까?
예!
저글링 consume 해가지고 여기에 지금 Nydus canal 뚫고 그 다음에 sunken 두 개 건설한 이후에 어, 지금 기회를 크게 잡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병력 조합이 좋아요.
그렇죠. 예.
기회를 멀티를 날리면서 테란, 아, 프로토스, 아, 저 테란의 어떤 그 병력을 잡아먹는다.
예!
이러면은 다섯 시가 돌아간과 동시에 경기를 한상봉께 된단 말입니다.
어, 자, 끌고 들어! 자, 변형태도 과속이 됐어요. 자, 끌고 들어갑니다!
자,
와, 여기서만 먹지 먹으면 돼요, 이거.
예.
그러고 나서 미네랄 멀티 말려버리면 되거든요. 일곱 시 라인에 다시 한번 드랍을 가가지고 공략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미네랄 멀티만 말려주고 다섯 시 돌리게 되면 한상봉 선수가 경기 잡을 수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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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한상봉이 여기 다섯 시 날리고 여기까지만 하면은, 예, 여기까지만 없어요.
다시 복구하기 전에 말이죠!
예, 아래쪽에 한번 이미 드랍이 갔던, 갔던 상황에서, 예, 미네랄까지 지금 그, 들어버리게 된 상황이라서, 자, 변형태는 이 공격을 통해서 어쨌든 뭐 이런 공격밖에는 지금 안 되는 거고요.
지우개! 예! 어? 아, 여기 되게 중요한데요?
예,
다섯 되게
어, 여기도, 예, 드론.
자, Nydus canal, Nydus canal.
중요한데요?
다섯 시로 도망을 가야죠.
예, 네.
드론, 드론.
어허, 드론이 일 킬 현재 기록되어 있던 배틀!
야, 그리고 이쪽에 또 드랍 왔어요.
어우, 드론 완전, 어우.
오, 예.
아, 우선은 이 드랍이 더 큽니다. 드랍이 더 커요.
네.
변형태도 떴어요. 지금 먹는 데가 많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드론을 꽤 잡아주고 에이치피도 많이 깎아놓.
치고 나와야, 아, vessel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 아, 이번 딱 한 번만 센터 싸움에서 한상봉 선수가 버텨내든지 아니면 먹던지 하면은 한상봉 선수가 경기 잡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아까 같지 않아요?
예, 변형태 선수가 계속 지금 병력을 조합해서 치고 나오려고 하는데, 예, 이 병력만 그래서,
Dark Swarm!
플레이그!
Plague!
예, plague dark swarm 써가면서 이 병력 갉아 먹어주기만 하더라도 자원줄에 이미 타격을 입었던 변형태이기 때문에 어렵죠.
한상봉 선수가 드디어 일 등을 챙겨갑니다. 아주, 예, 예.
야, 이번 경기는 변형태 선수가 다시